안녕하십니까? 고린도후서 42번째 시간, 복음을 위해 나부터 단장하라, 복음을 위해 나부터 단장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고린도후서 6장 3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어떤 것도 방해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은 그리스도 중심의 삶이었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거리끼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실족할 계기 혹은 범죄할 기회를 뜻하는 단어로 바울은 자신의 인격적인 문제나 죄의 습관적인 문제가 복음의 방해가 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바울 역시 죄인이었지만 그가 복음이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그의 인격적인 문제나 죄의 본성으로 인한 문제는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거리끼지 않도록 노력한 것들에 대해 함께 살펴보며 우리도 복음을 위해 먼저 나 자신을 단정하기를 결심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됨을 인정해야 합니다. 4절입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바울은 항상 자신이 하나님의 일꾼임을 드러내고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스스로를 드러내고 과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이기적인 야심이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자랑하는 것이 아닌 복음을 위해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임을 드러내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먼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자랑거리가 있을지라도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먼저 돌리는 것이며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일꾼에 맞는 인격과 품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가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를 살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그가 부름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품성과 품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고 살아가며 먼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품성을 단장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견디는 일에 승리해야 합니다. 견딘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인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 말 속에는 고난을 체념적으로 수용하고 수동적으로 참는 것을 넘어서서 적극적인 의미의 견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이 지나갈 때까지 체념과 포기와 원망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은 분명한 고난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서 받는 오해와 모욕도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상황을 피하거나 맘상하여 우울함과 포기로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고난에 맞서 교회와 성도를 위해 땀 흘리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본문은 바울이 견디었던 9가지 시련을 말하고 있고 그 시련을 3가지로 나누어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적인 시련으로 환난과 궁핍과 곤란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환난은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압박을 말합니다. 그리고 궁핍은 역경이 닥쳐오는 상황 가운데서 겪는 고통을 말하며 곤란은 좌절을 강요하는 극한 상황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는 분명히 영적인 압박과 고통과 좌절이 강요되는 상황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견디고 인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며 부르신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로 이끄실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타인으로 인한 직접적인 박해가 있습니다. 매맞음과 견딤과 요란한 것은 외부적 요인으로 특별히 정신적인 매맞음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지는 않았으나 정신적으로 사람을 가두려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또한 요란한 것이나 소문이나 좋지 못한 이야기들로 하나님의 일꾼들을 좌절시키고 비난하는 방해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곤란 가운데서도 항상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인간적인 비난과 오해와 욕설보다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더 중요했으며 사람에게 평가받기보다는 하나님께 평가받기를 더 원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항상 하나님께 먼저 사랑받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스스로 짊어진 시련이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부터 강요된 것이 아닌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됨을 위해 스스로 짊어진 것들입니다. 수고로움은 바울이 복음을 위해 스스로 생계를 짊어지고 생계를 꾸려나가기 위한 노력을 말합니다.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은 영적인 훈련과 영적인 성장을 위한 고행과 금식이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 잘 먹고 잘 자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러한 고난을 지고 사는 것이 누군가의 눈에는 어리석고 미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이 짐을 기꺼이 지고 있었으며 교회와 성도들의 구원을 위해 억지가 아닌 자발적인 마음으로 짐을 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가 견디는 짐이 결코 그냥 짐이 아닌 복음과 구원을 위한 짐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나부터 단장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됨을 드러내야 합니다. 인내에 승리하여 나를 단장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복음의 일꾼 되기를 위해 나를 단장하는 성도 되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